안녕하세요. 장안동 방울보살입니다. 2022년 임인년 우리 닭띠 여러분들 운세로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립니다. 우리 닭띠 여러분들 삼재가 나가고 임인년이 오면서 2021년도 하반기부터 운이 드신 분들이 많아요. 삼재가 나가는 삼재에 운이 들면서 제 역할을 해주시고 운세에서 금전도 벌고 갈 수 있고 운에서 좀 안정을 찾아가고 문서를 잡고 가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2022년도 임인년에 요 운이 드는 운이 요 기운이 같이 들면서 2022년도에도 내가 금전을 좀 벌고 갈 수 있고 안정을 찾을 수 있고 매사에 새롭게 움직이면서 시작할 수 있는 이런 기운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오지만 우리 닭띠 여러분들이 내 주위에 다 아군인 것 같아도 아군 속에 적군이 있어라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사람 말을 듣고 투자나 투기나 뭐 문서를 잡을 때나 이런 것도 잘 따져보시고 움직이셔야 되고 내가 사업이나 확장을 하거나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도 사람 말을 너무 따르지 마시고 내가 내 튼튼하게 준비를 하셔서 움직이시면 큰 손해수가 안 따라오지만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사람 말 듣고 움직였다가는 내가 낭패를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건 조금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나이별로 운세가 또 틀리고 또 생년월일에 따라 틀리겠지만 그래도 임인년에 닭띠 분들 기운 띠와 해운년하고 맞부딪히면서 나한테 좋은 일도 있겠고 그리고 또 1년 내 좀 더 조심하면서 지내셔야 될 이런 문제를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30살 계유생분들, 30살 계유생분들이 2021년도에 29수에도 나가는 삼재에 9수에 걸렸어도 하반기부터 운세가 트이라는 운이고 새롭게 시작을 하고 출발하신 분들이 많아요. 새롭게 직장을 시작하신 분들도 있고 또 취업하신 분들, 사업 시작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많습니다. 우리 30살 닭띠분들이 이 기운이 이어져서 임인년에도 내가 문서운도 따라오고 또 내가 새롭게 시작을 할 수 있는 이런 기운이 굉장히 강하고 내가 하는 일이 금전적으로 벌고 가고 영업사업에서도 운에서 열리는 기운이 굉장히 강해요. 운세는 굉장히 강하게 열리지만 인연으로는 조금 부딪히고 간다 그럽니다. 내가 인연으로 약간 다툼이 따라오든가 이별수가 따라올 수 있고 또 부부간에 괜히 부부간에도 시끄러운 분도 있지만 부부간의 주위에 가족으로 인해서 괜히 또 일이 시끄럽게 움직이면서 부부간에 화가 될 수 있는 이런 운도 강하기 때문에 이런 것만 조금 조심하시고 인연 또 내 부부 소리만 안 나게 넘어가시면 임인년에는 편안하게 움직이실 수 있습니다. 임인년에 괜히 인연으로 시끄럽게 움직이든가 부부간에 시끄럽게 움직이든가 그럼 인연으로도 괜히 헤어진 데 소리가 나오고 부부간에도 괜히 시끄럽다 소리가 나오기 때문에 좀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상반기 기운은 특히 더 조심하시고 또 하반기 가면서는 운세선 조금 안정을 찾는 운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42살 신유생분들, 42살 신유생분들이 직장생활 하시면서도 내가 직장에서 좋은 일이 있겠고 주위의 사람들로 인해서 내가 뭐라 그럴까 귀인이 나서주는 형국이라 내가 귀인의 도움을 받아 내가 일어설 수도 있고 번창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요. 그래서 금전도 안정을 찾고 사업 영업도 내가 조금 편안하게 움직이시지만 내가 금전수도 벌고 가고 직장에서도 내가 좋은 일이 있고 사람 속에 빛이 나니까 주위에 시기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나한테 적이 될 수 있는 운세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내가 일이 풀어지면서 일이 잘 될수록 주위에 사람 관리를 좀 많이 해라 그래요. 주위에 사람이 내 주위에 적군이 될 수 있고 나한테 빚으로 꽂을 수 있기 때문에 괜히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히는 형국으로 사람 때문에 괜히 내가 낭패를 만날 수 있고 사람 때문에 신경 쓰고 가고 근심이 오고 사람 때문에 일을 망칠 수 있는 이런 운세가 있기 때문에 조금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42살 닭띠분들은 몸수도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54살 기유생분들, 54살 기유생분들이 2022년도 임인년에는 내가 삼재는 나갔지만, 이 삼재는 나갔지만 내가 몸수전으로 조금 힘들게 가실 수 있고 자손으로도 근심 걱정이 따라올 수 있는 이런 운이 있어요. 그리고 일을 다 대수롭지 않게 하찮게 생각했던 작은 일에서 괜히 불씨가 돼서 일이 시작되면서 나한테 화를 미칠 수가 있고 이 화로 인해서 관재수도 따라올 수 있는 이런 운이 있기 때문에 임인년에는 내가 해결해야 될 일을 철저하게 끝마무리를 잘 지시고 또 사람들하고 유대관계라든지 뭐 처세술이라든지 이거 확고하게 하시고 우리 기유생분들이 성격이 급하신 분들이 많고 말을 못 참는 분들이 많아요. 직선적으로 말을 하고 가고 남들이 싫어하든 좋아하든 나는 해야 속이 풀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은 한 템포 늦춰가면서 가셨으면 좋겠어요. 괜히 내가 이 성격 급한 성격 때문에 사람들을 적으로 만들어 갖고 나한테 이로울 게 없기 때문에 이런 거 조금 조심하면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문서운도 따라오고 내가 금전으로 문서를 쥐고 갈 수 있고 변화를 주고 움직이실 수 있는 운은 강하지만 우리 기유생분들이 사람 좀 조심하시고 또 내가 모든 일을 성급하게 처리하려고 하는 거 요거는 조금 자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66살 정유생분들, 66살 정유생분들이 이 하반기, 2021년도 하반기에 문서를 잡고 가신 분도 있고, 또 일이 생각지도 않은 일에서 터져져 갖고 내가 금전수를 벌고 가는 일이 있어요. 요 운이 이어지는다 그럽니다. 2022년도에도 요 운이 이어지면서 내가 금전도 벌고 갈 수 있고, 내가 앉은 자리, 요 주위가 좀 편안하게, 산란했던 주위가 좀 편안하게 움직이신다고 그래요. 그리고 괜히 꼭 관재수에 이렇게 얽히고 설키셨던 분들이 있어요. 작년 2021년도 가을 수전에 나가는 삼재에 부딪히면서 이렇게 수에서 부딪히신 분들, 이런 분들도 수에서는 잘 해결되고 갈 수 있고 나한테 좋은 소식을 들을 수 있는 이런 해입니다. 그리고 우리 66살 정유생분들이 자손으로 웃을 수 있는 일이 생긴다 그럽니다. 그래서 1년 12달이 편안하지만 내가 새롭게 시작을 하거나 문서에 변화를 주거나 움직이시는 건 차라리 나가는 삼재라도 작년수에 변화 변동수를 주셨으면 올수는 될 수 있은 변화나 변동 안 주시고 앉은 자세에 편하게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78살 을유생분들, 78살 을유생분들은 몸조심 좀 하셔야 되겠어요. 금전수는 걱정이 없어요. 금전으로는 내가 쓸 재물이 생기고 뜻하지 않은 금전이 들어오는 수고, 내가 좀 평탄하게 움직이고 앉은 자리가 편안하게 움직이시는 수에 들어있고, 자손으로도 근심 걱정이 해결되는 수에 들어있지만 내 몸수로 내가 무겁게 움직이실 수가 있고 내 몸수에 내가 병원 신세를 많이 져야 되는 이런 해운년이기 때문에 뭐랄까 내 몸이 조금 힘들면은 빨리 병원 다니시면서 치료받으시면서 병원을 내 집 드나들듯이 할 수 있는 이런 운이기 때문에 우리 78살 을유생분들은 몸관리 잘 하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손들도 편안하고 주위에 금전수라든지 내가 쓰는 재물이든지 내가 생활하는 요 주위는 편안하지만 내 몸이 힘들면 만사가 소용없는 일이기 때문에 몸조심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닭띠 여러분들이 임인년에 왈칵 좋은 사람도 있겠지만 좋은 일 끝에 부준 일이 같이 찾아오고 내가 웃으면서도 마음속으로는 조금 근심을 안고 갈 수 있는 이런 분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임인년에는 너무 매사를 서두르지 마시고 성급하게 움직이지 마시고 사람들하고 처세술 잘 하시면서 사람을 믿고 따랐다가는 내가 조금 손해가 볼까, 사람 말 믿고 움직이지 마시고 내가 확실하게 준비 작업을 해서 새롭게 시작을 하는 것도 철저하게 하시면 큰 손해 없이 내가 큰 금전을 벌고 갈 수 있는 이런 대운도 들어옵니다. 그래서 우리 닭띠 여러분들 힘내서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